순환이 좀 있어요.
순환.
안정을 시켜야 되잖아. 안정을 시키려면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내 거를 잡으려고 이제 잡았잖아.
아, 네.
그 잡은 걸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유지를 하기가 힘든 거야.
음,
복자예요. 여러분, 올해도 삼재풀이 홍수매기 풀어볼 거예요. 아래 자막으로 접수기간과 연락처 있습니다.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대망의 돼지띠. 나 인사도 안 받아.
어, 저, 저 진짜 대, 대망의 돼지띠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어, 정말?
네. 어휘 선택이 약간, 저는 양띠요.
띠가, 띠가 뭐야? 아, 그래? 별로 띠는 안 맞는데. <laughs>
대망의 돼지띠예요.
음.
왜냐면 제일 많이 기다리시거든요, 사실은.
네. 아, 그런가?
음.
아, 제일 늦게 나오니까 그렇구나.
네.
아, 그럼 우리는 좀 뒤로 거꾸로 해서 해볼까?
아, 네.
돼지띠부터 이렇게 막.
좋습니다.
<laughs> 우리 돼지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무속인이 많이 나올 것 같아.
음.
어, 갑자기 그러네?
아, 폭발한다?
막 불이, 불이 붙는 거지.
아,
어. 그런 것도 있나? <laughs> 몰라, 난 나오는 대로 하니까.
있을, 있을 수 있, 예. 예.
돼지, 돼지띠 무당이 많이 나온대. 그리고 돼지띠가 무당이 할, 무당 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대.
아, 아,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렇다는데, 음.
어,
근데 돼지, 돼지띠는 좀 생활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왜요?
그게 이제 그런 문만 열리는 거지, 무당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타고난다고 하잖아요.
음,
어, 점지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는 조금 힘들어. 지고집이 세서 안 돼. 음.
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 사주팔자가 있겠지만 내, 내가 갖고 있는 내력도 있겠고, 근데 어쨌든 우리 돼지띠 분들이 무속인이 많이 나온대요.
음, 음,
그 해에 내년에 음, 움직임이 활발하다네.
아,
신기가 막 발동하나 봐. 응.
아,
안 보이던 것도 보이고 막 이러나 봐. 어, 그래서 뭐든지 아, 이, 이렇게 나올 때는 돼지띠 분들이 다 그래서 무당이 된다는 건 아니야.
아, 네,
그만큼 기운이, 귀신의 기운이 활발하다.
음,
어, 그러니까 조상의 기운도 맞는 거야. 그 귀신이잖아.
음,
그걸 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돼.
음,
음, 그게 부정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정말 신을 받아야 될 분은 받아야 돼.
음,
받아서 불려야 돼요. 어, 아니면 내가 사람이 살 수가 없으니까.
음,
그렇지만 아닌 분들은 뭐 조상의 예우를 하신다든지 효를 하셔서 조용히 가실 수 있는 분들은 가셔도 좋고, 그래서 우리 돼지띠 분들이 내년에는 그런 게 움직임이 있다.
음, 음,
조상의 발동이 많이 걸린다. 어, 신의 발동이 많이 걸린다.
음,
뭐 이렇게 신기운들이 있는 분들은 그런 주의하셔라.
음, 음, 네,
음, 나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돼지띠 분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음, 음,
이동 변동이 많았어. 외국 가신, 외국 가셨던 분들도 많았고, 직장을 새로 잡으신다든지 사업체를 운영을 하신다든지 많으셨는데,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음.
음.
내가 순환이 좀 있어요.
순환.
안정을 시켜야 되잖아. 안정을 시키려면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내 거를 잡으려고 이제 잡았잖아.
아, 네.
그 잡은 걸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유지를 하기가 힘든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고비가 있지, 사람이.
음, 네.
내 거로 만들기 위해는.
음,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거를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다독이는 시기? 어, 다독이는 시기?
음.
그래서 그럼요.
좀 올해보다 더 분주해질 수 있겠네요.
더 바빠지고 속상한 일도 많아질 거고
음. 아, 그러니까 하는 거에 비해서 거들이는 게 적을 수 있겠네요.
적을 수 있어요.
아,
맞아요. 어, 왜냐하면 내가 이걸 왜 잡았어? 이렇게까지 나올 때야.
괜히 했어.
그치만 어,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음,
어, 그게 나중에는 내한테 덕이 될까는, 지금은 지구력 싸움이야, 우리 돼지띠 분들.
음,
음, 내년을 잘 넘기시면 후년 이십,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이십육 년도가 훨씬 더 낫겠다. 그래서 내 걸 받을 수 있다. 지금 그냥 뭐 깔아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
음.
어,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우리 돼지띠 분들 그냥, 그냥 가세요. 미련하게. 미련하게. 고집 피우면서, 내 고집 피우면서 그냥 미련하게 가세요.
아, 단순하게.
단순하게. 어, 이 우리 돼지띠 분들이 내가 그랬잖아. 지고집이 세다고. 남 얘기 안 듣거든. 근데 일이 안 되려면 남 얘기를 또 들어요.
아,
요게 문제야. 올해는 내 고집을 피우세요, 좀. 내 고집을 피우셔서 쭉 가시면 우리 돼지띠 분들은 크게 되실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도 나중에 잘 되는 분들이 많아서 어, 뚝심?
음, 음, 음,
올해도 그 뚝심이 좀 나와야 될 때. 그러니까는 대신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뭔가를 잡고 계신 분들, 어, 서둘러서 잡으실 분들은 잡으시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내 운을 좀 받으셔라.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 운을 받기에는 정말 난관이 있을 거야.
음.
어, 애로사항이 많지. 그,
내년에 하는 걸 통해서 진짜 그 후년, 그 내후년이 막 스펙- 스펙타클하게 바뀔 수 있는, 어,
그치, 폭발적으로. 어, 은근히 폭발적으로 내가 바뀔 수가 있는 게 우리 돼지띠 분들이 보여요.
음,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리고 돼지띠 분들이 보면 좀 지청구를 많이 먹어. 그러니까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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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거.
음, 꾸지람, 음,
어, 그래서 사람, 사람들의 이제 그런 꾸지, 음, 꾸지람을 많이 먹, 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상하게 저건 고집만 세서 지 고집대로만 이런다고. 그러니까는 우리 돼지띠 분들은 너무 거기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래도 조금 힘드신 부분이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 그 난관은 그냥 괜찮으실 것 같아요. 직업이나 사업이나 요런 거는.
음,
근데 이제 애정운은 좋아요.
어,
어, 왜 좋으냐고 나오냐면 연인이 바뀌어. 우리 돼지띠 분들이 좀 안 좋은, 그러니까는 좋은 사람으로 바뀐다는 얘기지.
음,
어, 어. 그러니까는 뭐 몇 년을 사귀어서 결혼하셔야 될 분들은 아니겠지만, 사귀, 사귀었는데 좀 뭔가 안 좋아.
음,
그런 분들은 과감하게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결혼 생활이 아니고 이제 연인인데, 어, 그런 운이 여, 어, 남녀가 이제 애정운이 그렇게 해서 바뀌는 건 있어요.
아, 음.
그런 거는 바뀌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
자연스럽게 바뀌는 흐름으로 나타날 수 있다.
그렇지. 어, 그러니 바뀌는 것도 괜찮다.
음. 그러니까 그때 되면 자연스럽게 그 흐름을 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나쁘지 않다.
음,
음, 그래서 뭐 특별하게 남한테 실수하는 것만 아니면 어, 괜찮아요.
음.
음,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해요.